네, 안녕하세요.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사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사월의 첫날이고요. 첫 주의 첫 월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사월에 계획하셨던 일 모두 모두 이루시고요. 또 더욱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난 주말에 강화도에 다녀왔습니다. 전등사를 다녀오고 교동면을 다녀왔는데요. 너무너무나 행복했습니다. 특히 함께 할 수 있는 분이 있다는 것은 더욱더 사람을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월에도 더욱더 힘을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물건 추천해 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오늘 추천해 드린 물건 한번 떠나보시겠습니다. 네, 그러면 물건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건 번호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일팔 타경의 일육삼구육호가 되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가평군 북면 화학리에 있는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실적으로는 펜션이 되겠습니다. 펜션으로 이용되고 있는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이 물건은 사월 이십삼일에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열 시 반부터 경매가 있겠습니다. 이 단독주택의 대지 지분은 좀 크죠? 이백오십오 점 삼일 평이 되겠고요. 건물 면적은 칠십팔 점 구사 평이 되겠습니다. 감정가격은 사억 천육십육만 사천백 원이 되겠고요. 최저가격은 이십팔만 칠천사십육만 오천 원, 즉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이 물건은 낙찰이 되었었습니다. 이억 팔천구백오십만 원에 한 분이 단독 응찰해서 낙찰이 되셨는데요. 그분이 미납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재경매가 된 거, 거, 물건입니다. 따라서 재, 재경매, 재매각 건수는 매수 신청 보증금이 최저금액의 십 퍼센트가 아닌 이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최저가격의 이십 퍼센트인 이억 팔천칠백사십육만 오천 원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금액을 매수 신청 보증금으로 가져가셔야만 됩니다. 자, 이곳에, 이곳은요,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상의 수목은 토지 가격에 다 포함을 시켰고요. 일부 면적이 뭐 좀 틀린 부분이 공부상과 있다고 되어 있고요. 또 하나는 컨테이너 박스가 하나가 있는데 이것은 매각에서 제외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권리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권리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권리관계는 이천십삼 년 사월 이십사일 농협의 근저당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소 어, 근저당이 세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소유권 이전 등기, 그 다음에 근저당권자가 임의경매 신청을 한 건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에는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것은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해 보셔야 한다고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곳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많은 부분의 건축이 허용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물건이 위치한, 위치한 곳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춘천이 되겠고 여기가 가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면 경춘가도가 되겠죠. 어, 가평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사막, 어, 화악산을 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거 화악산인데 화악산 바로 아래에 있는 아주 수려한 경관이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름 때 휴가철이면 휴가객들이 어마어마하게 오는 곳이죠. 펜션도 엄청 많고요. 펜션의 인기도 엄청 많습니다. 이곳이 계곡이 되겠죠. 이 계곡은 정말로 환상적인 계곡입니다. 너무나 맑고 깨끗하고요. 그 계곡 바로 위쪽에 있는 펜션이 되겠습니다. 주위에도 펜션이 쭉 되어 있죠. 뭐 대부분 다 펜션이죠. 물론 요 큰 강, 강이라고 하긴 약간 그렇죠. 좀 작은 개울, 큰 개울 뭐 이런데 여기서 물놀이 많이 하는, 하던 기억이 납니다. 그곳에 바로 길 옆에 있는 펜션이 되겠습니다. 네, 이곳의 풍경을 보고 있는데요. 물이 조금 없을 때 사진을 찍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장마철엔 물, 여름엔 물 엄청 많이 많죠. 그래서 여름철에 휴가철에는 사람들이 꽉 차서 도로가 마비될 지경인 곳에 있습니다. 자, 다리를 건너자마자 바로 우측에 있는 이 건물이 되겠습니다. 현재 집 앞에까지 로드뷰가 가지 않아서 저희들이 자세히 가서 살펴볼 수는 없습니다. 사진을 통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변 환경은 이렇죠. 여러분들 아마 이곳에 많이 여행을 해 보셨을 겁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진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은 지 아주 오래되지 않은 건물이죠. 그렇게 멀지 않은 건물이고 당연하게 조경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건물, 이 건물이 되겠죠. 요 이 층짜리 건물 하나, 단층짜리 건물 하나가 되겠습니다. 네, 이것은 단층짜리 건물이 출입구 부분이 되겠네요. 네, 조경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펜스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컨테이너가 하나 있는데 이 컨테이너는 경매 물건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건 낙찰이 되어도 이 컨테이너는 낙찰자의 소유가 되지 않겠죠. 네, 이 층짜리 건물이 이 층에는 이렇게 옥상 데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 층 올라가는 뭐 계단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철 계단입니다. 별도의 계단이죠. 네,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방금 전에 보-, 보셨다시피 다리를 건너가서 바로 우측에 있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네, 들어가는 입구 방금 전에 또 보셨고요. 네, 이것은 메인 건물 이 층짜리 건물, 건물이 두 동이 있는데 이 층짜리 건물이 주현관이 되겠습니다. 건물도 아주 잘 지었죠? 네, 이런 것은 뭐 제시회라고 할 수 있겠네요. 부속실이 되겠죠? 보일러실, 기타 등등의 창고가 될 수도 있고요. 네, 뭐 보일러실로 보이죠? 이렇게 굴뚝이 되어 있습니다. 네, 건물이 아주 깔끔하게 잘 지었습니다. 그죠? 네, 이 건물, 이 건물, 건물 두 동이다. 네, 이 층에서 이렇게 데크도 있고요. 펜션에 쉬러 오신 분들은 이런 공간이 아주 굉장히 유용한 공간이 됩니다. 네, 주변 환경도 아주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이 컨테이너는 목록에 포함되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런 건물은 다 경매로 하면은 낙찰자가 이 소유가 됩니다. 네, 이 층짜리 건물의 내부 구조입니다. 보시면 현관 들어가시면요, 거실이 있고 주방이 있고요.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침실이 하나 있고 또 좌측으로 침실이 있습니다. 욕실이 거실에서 들어가는 욕실 하나 있고 침실 내부에서 들어가는 욕실이 또 하나가 있겠죠. 네, 이렇게 다용도실도 뒤에 하나 있고요. 네, 이것은 단층짜리 건물의 구조입니다. 네, 현관 들어가면 침실이 하나가 있고 거실이 있고 큰 거실과 또 주방이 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건 이 층 건물의 이 층 부분입니다. 계단을 이렇게 어, 올라오시면요, 이렇게 올리, 올라오시면 거실이 있고 침실이 있고 침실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데크가 큰 게 있고요. 또 침실 앞에 데크가 있습니다. 아주 경치도 굉장히 좋겠죠? 공부상 면적으로 오십구 점 구오구, 육십 제곱미터쯤 되네요. 열여덟 평쯤 됩니다. 네, 건물 배치를 보면은 도로가 있는데 이곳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네, 다 구획 정리가 구획 정리라기보다도 아주 자 반듯반듯하게 되어 있죠. 화악산 밑입니다. 아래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곳이죠. 화악산 아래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경기도 가평 화악산 밑에 계곡 옆의 아주 아름다운 펜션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알림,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